위기의 시대, AI 로봇의 감시 아래 숨겨진 조직스토킹의 실체와 가해자의 가족들. 위기의 시대 AI 로봇의 감시 아래 감춰진 조직스토킹의 실체와 가해자의 가족들. 한때는 상상 속 이야기처럼 들렸던 AI 로봇의 감시 시스템이 현실로 다가오며 우리 사회의 어두운 그늘에 숨겨진 조직스토킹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다. 이 글에서는 조직스토킹의 기괴한 방식과 그를 이루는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태도에 대해 탐구해보며 그들의 집착이 얼마나 비극적이고 간접적으로 자가당착적인지를 보여주고자 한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다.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집요한 감시와 괴롭힘이 어우러진 시스템적 괴롭힘으로 가해자들은 그들의 행동이 마치 사랑의 속삭임처럼 보이기를 바란다. 소위 합리화와 조정의 주술에 걸린 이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조용히 속삭이거나 갑작스럽게 외쳐대며 그를 괴롭히고 마치 연인감을 표현하는 듯한 행동을 반복한다. 대체로 이러한 방식은 속삭임, 일상대화에 끼워넣기, 멀리서 외치기, 그리고 비겁한 은신처에서의 발언으로 이루어진다. 가해자들은 스스로를 조직의 일원이라고 생각하며 마치 미리 짜여진 각본처럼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모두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인다. 저 집 정말 미쳤다 라는 속삭임이 마치 사랑의 송가처럼 울려 퍼지는 상황을 상상해보자. 이들은 피해자의 일상에 깊숙이 침투하여 공사장의 소음 속에 숨어서 하는 비장한 말처럼 마치 비열하게 빠져나간 연인처럼 피해자의 고민을 찌르고 있는 것이다. 또한 오토바이 배달부나 택배기사가 집 앞에서 들려주는 반쪽짜리 농담, 혹은 차 안에서 비겁하게 여유를 부리는 가해자들은 감시 대상이 아닌 과거의 연인을 그리워하는 이들처럼 행동한다. 나와 당신의 특별한 관계 잊지 말아줘라며 집착하는 그들의 태도는 한편으로는 무척이나 사랑스럽기도 하고 동시에 웃음을 자아내게 한다. 하지만 이는 결코 웃음거리만이 아니다. 이런 찌질한 행동의 이면에는 더 깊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